How could this happen to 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60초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지난번에도 돌로레스가 분투를 했지만 박살나고 말았거든요. 이번에는 네, 힘들지만 다시 해볼래요. <clears throat> 네, 737년 쓸 수 있는, 737년 동안 먹을 수 있는 그런, 네, 지금 상당히 구리네요. 지금 배치가, 아이템 배치가 상당히 구려요. 네, 시작부터 네, 난이도가 높죠. 일단 메리제인부터, 그 다음에 침착하고, 네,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라디오가 안 보이는데요. 일단 식량이라도 최대한 확보를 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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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유가 없다, 여유가 없다. 라디오 포기해야 돼요. 네. 자, 이제 시작됐어요. 1일째. 자, 라디오. <gasps> 오케이. 네, 지금 보시면 식량들도 물도 충분하고요. 여기 그 살충제도 있고, 예, 게임할 것들도 있고, 총도 있고, 지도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가방도 있어요. 단지 부족한 거는 네, 여기 있는 것들이네요. 예, 이러면은 조금 애매해지는데, 왜냐하면 여기 방독면도 없으니까 밖에 나갈 수도 없고요. 여기 네, 이게 그 뭐냐, 서바이벌 책이 없으니까 이것도 어렵네요. 아, 이 상황에서 영혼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렵지. 이런 난장판이 곧 끝나기를 바라고 있어. 여기 이 방공호보다 더 나쁜 곳에서 끝날 수도 있지. 네, 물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물과 식량이 일단 이 정도로 충분한 상태에 있는데, 네, 일단 상태가 다들 나빠. 밖에 나갈 만한 그런 게 아니라 가지고 지금은 네, 내일 그러니까 탐험을 떠나는 그런 것들은 당분간은 자제해야 될 거예요. 방독면을 얹기 전까지. 왜 안 그러면 애들이 아파져 버리니까, 이 아파져 버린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의미 같아요. 물건들을 찾으러 밖에 나가야 한다는 건 사실인데, 일단은 티미가 쉘터에서 돌아온 뒤로 뭔가 애가 다쳤고, 아 이게 전혀 날카롭고 녹슨 거에 다쳤고, 그래서 얘가 감염될 수도 있다. 이미 아프잖아. 이미 아프니까 그냥 지나가도 되지 않을까? I think. 예, 역시나 별 차이 없네요. 와우. 이 홍수, 네, 방공원에 홍수가 나가지고 이 사이에 아이템 중에 하나를 버렸는데, 얘 카드게임은 당연히 버리고요. 왜냐면 checkerboard가 있으니까요. 놀거리는 있어요. 그러니까 카드게임 버리고 지도랑 라디오 중에 버려야 되는데, 라디오가 없으면은 결국에는 바깥 세상과 소통을 못해서 구조를 못 받아요. 네, 이런 일이 있으면 설마 테드가 물에 휩쓸려 죽었나요? 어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다고. 얘네 아까 전에는 음식 부족하지 않았... 아, 당연히 다시 포기하고 시작했죠. 네, 그런 초보적인 실수를 저질렀는데 어떻게 다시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끌고 나갈 수 있겠어요. 그렇게 다시 했는데 지금은 장비들 중에 가장 중요한 장비 중에 하나는 라디오가 없네요. 네. 어렵겠지만 이번에는 네, 뭐 해봐야죠. 방독면이 있으니까 다행인 거는 밖에 나가가지고 아이템들을 쓸어올 수 있어요. 그거로 충분할 겁니다. 얘네들은 목이 마르죠. 아이템을 가져와야 돼요. 팀이 네가 나갈 거니까 네 물 마시고 나가. 방독면 쓰고 가방 챙기고 방독면을 써. 그렇지, 갔다와 티미. 너밖에 없다. 영웅 티미. 넌 살아 돌아올 수 있어. 제발. 라디오가 없어. 우리 밖에 못 나가. 제발. 제발 제발. 얘네 지금 물건들도 다 떨어져. 뭐야 이건. 냄새가 난다. 벽에 구멍이 있다. 구멍이 있는데 냄새가 나오고 있다. 안에 있는 게 뭔지 확인해야 되나? 그럼 물론 확인해야지. 냄새가 났는데. 그래서 어떻게 됐냐? 별일 없었네. 안에 있었던 게 뭔데? 깡통?
깡통이 있다고? 아니, 죽은 쥐가 나타났는데? 죽은 쥐가 토마토 수프를 처먹으려고 했던 것 같네. 덕분에 우리는 음식 하나가 늘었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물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티미 my man! 스카우트 책을 갖고 왔어요. 좋아요. 스카우트 책을 갖고 왔고 총은 박살났고 티미가 돌아왔어요. 음식은 캔 하나를 가져왔는데 지금 물이 없네. 티미 너는 물을 갖고 <sighs> 티미 너는 물을 갖고 왔어야지. 티미 넌 물을 갖고 왔어야지. 티미 넌 물을 갖고 왔어야지. 물. 마실 물 말이야. 마실 물 몰라? 워터. 워터를 갖고 왔어야지. 워터. 좋아. 이 빌어먹을. 알았어. 밥이나 처먹어. 너 그래, 니가 수프 많이 가져왔지. 그래, 니 수프나 처먹어라. 그래. 메리제인, 잠깐만. 메리제인 가기 전에 너 지금 배고프지? 배고프니까 처먹고 나가. 그래, 처먹고 보낸다 내가. 메리제인, 너는 물을 좀 갖고 와. 이곳에 없는 건 물이거든. 네가 갖고 와야 할 건 물밖에 없어. 그러니까 가서 물을 가져와. 화이팅. What the... 왜 이래? 아, 얘네 hungry 아니었어요? Starvation이 아니라. What? What? 잠깐만, 뭐가 문제인지 알아봐야겠어. 이게 뭔가 이상해. 아, 젠장할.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세 번째 도전이에요. 세 번째 도전. 세 번째 도전이니까, 네, 지금 보시면은, 물 6개, 밥 8개, 총알, 카드, checkerboard, 총, 지도, 라디오, 전등, 가방, 그리고 자물쇠. 네, 이 방독면이 없는 게 좀 문제가 됐네요. 네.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밥을 더 찾으러 밖에 나가야 되는지 궁금한데, 문제 밖에 나가면은 이 방사능 때문에 얘가 감염될 수가 있어. 근데 지금 저희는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무시하죠. 아직은 식량이 있어요. 아직은 식량이 있어.
Oh my god. 에어. 에어. 감염된 바퀴벌레. 에어. 어, 벌레는 진짜 싫은데 방사능에 감염된 바퀴벌레야. 벌레도 싫은데 방사능에 감염된 벌레는 얼마나 싫겠어 저희가. 자, 이 분명히 방사능에 찌들어가지고 감염이 될 게 분명하지만 할 수 없어요. 저희는 일단 물건을 가져가야 돼요. 왜냐면 네, 물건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중에 얼마 못 가 순식간에 부족해질 거예요. 이 음식이나 물도. 근데 얘네들이 왜 나타나는 거? 아유, 얘네 있으면은 감염될 것 같은데. 무슨 그 방사능 같은 거 그럼 감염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네, 그 생일이 됐는데 2주 전에 생일이었는데 왜 지금 뭐 5일째인데 2주 전에는 평화로운 세상이었을 텐데 어째서 얘네가 생일을 챙겨주지 않은 거죠? 카드를 줍시다. 네. 아직은 애가 아프지도 않고 살충제는 필요하네요. 솔직히 여기 근처에 이 방사능 바퀴벌레들이 늘어나니까. 네. 어쨌든 카드라도 줬으니까 뭐 없는 것보다 낫겠죠. 얘네 목마른데 아직은 물 줄 때가 아니에요. 얘 뭐야? 어우. 네. 이게 없네요. 사진이. 아예 그 스카우트 책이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야겠네요. 미치겠다. 자, 이제 물 마셔야 되는데요. 애들이 물을 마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돌로레스는 밥을 다 줘야 돼요. 돌로레스가 지난번에 저한테 큰 도움을 줬기 때문에 실패했어도 어쨌든 돌로레스한테 많이 투자해보려고 해요. 얘 누구야? 물리학 교수. 티미의 학교 물리학 교수인 미스터 프리맨이 나타났어요. What? 고든? 당신이에요? 고든? 우리를 데려가줘요. 네, 근데 이 방사능 바퀴벌레들이 저희를 계속 괴롭히게 하기에 총으로 다 쏴 죽여야 돼요. 네, 고든 프리맨이 저희를 그냥 두고 왔네요. 방사능 괴물들도 다 또 쫓아냈고 총도 무사하네요. 다행이네요. 네, 좋아요. 훌륭해요, 훌륭해. 훌륭해요. Oh yeah. 세상과 소통할 수단이 드디어 주어졌네요. 라디오. 당연히 라디오. 당연히 라디오로 세상과 소통해야죠. 네, 군대가 저희를 구해줘야 돼요. 제발. 어떻게 54일 간데 군대가 안 도와주냐? 어?
어우, 물이 새네요. 그래서 하나를 구하고 나머지를 포기해야 돼요. 지도랑 내 카드랑 라디오가 있는데 또 뭐 어쩌라고. 씨, 당연히 라디오로 구해야지. 어쩌겠어. 씨, 이 빌어먹을 게임아. 어떻게 내가 그렇게, 그러니까 쉴 기회를 안 주냐? 어? 지도는 다 찢어졌고, 어? 왜 내가 쉴 기회를 안 줘? 어? 카드는 또 날아갔고, 어? 이 카드가 무슨 카드였는지 알아? 메리제인의 생일 선물이었어. 너네 생일 선물도 뺏어간 나쁜 놈들이니? 팀이 돌아와서 반가워요. 네, 밥을 2개 갖고 왔고, 네, 도끼를 갖고 왔고, 물은 안 가져왔냐, 팀이? 이 멍청한 놈아? 밥이 넘쳐나는 거 모르니 우리? 물은 안 가져왔니? 물 안 가져왔니? 물 안 가져왔어? 돌레스는 물만 마시면 돼요. 할 수 없어요. 밖에 내보내야 돼요. 이번에는 물을 구해야 돼요. 물을. 자, 지금 보니까 라디오를 튜닝하는 게 어떻나요? 튜닝 개뿌리 지들이 라디오에 무슨 지식이 있다고. 씨. 건드렸다가 박살낼 바에야 그냥 두는 게 낫지. 오케이. 자, 다들 뭐 나쁘지 않은데 뭐 티미만 어떻게 계속 예, 밥을 챙겨주고 뭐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엔 네가 아플 차례야, 메리제인. 세상으로 물을 가져와. 물을 가져와, 메리제인. 물을 가져와줘. 물이 없어. 물 마시고 싶어. 목말라. 가능하면은 콜라로 가지고 와줘. 가능하면 콜라로. 얘도 왜 이래? 먹여도 뭘 해도 얘가 계속 아프네요. 네. 근데 그 정부가 그 보급품들을 하늘에서 뿌리는데 저희는 방독면이 없어가지고 밖에 못 나가요. 네, 보급품들을 포기해야 돼요. 훌륭하네요. 완벽해. 그냥 어차피 얘도 방사능에 감염돼가지고 아파. 너네는 자기 아들을 갖다가 방사능 천지로 보내가지고 이렇게 얘 아프면서까지 이렇게 보급품들을 구해오게 시켰는데 넌 테드랑 돌로레스 너네는 방독면이 없다는 이유로 정부의 보급품을 받으러 밖으로 안 나갔단 말이야? 어? 그러고 싶니? 미치겠네. 네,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냉혹한 세상입니다. 핵폭탄이 떨어질게 어쩔 수 없어요. 네, 산 사람은 살아야죠. 살아야죠. 돌로레스, 테드, 네, 팀이 다행히 식량은 충분한데 물이 없어요.
네, 어떤 이상한 놈이 또 카드게임 하자고 튀어나왔네요. 어떻게 지금 핵전쟁이 벌어진 세상에서 카드게임을 하자는 건지. 물론 폴아웃에서도 카드게임은 재밌었지만. 오케이! 메리제인이 안 아파요. 대신 배고파 죽을 것 같네. 오케이! 물 2개예요. 밥 2개. 오케이! 책 하나. 오케이! 살충제. 젠장! 가방. 예, 빨리 밥을 주고. 너 약이라도 좀 갖고 왔어. 좀. 아이씨. 티미 넌 물 마시고. 돌로레스, 테드 너 밥 먹고. 밥은 충분해요. 이제 물만 더 가져오면 돼요. 네. 자, 전화가 왔네요. 돌로레스 가서 전화 받아. 뭐 잠깐 핵폭탄이 떨어졌는데 전화가 있어? 어우. 하... 잘 될 것 같아요 이번엔. 항상 그랬지만 항상 그렇게 말해놓고 망하겠지만 뭐 그래도 이번엔 잘 될 것 같아요. 메리제인한텐 밥을 주고, 밥이 필요할 때는 이번에는 목마른 건 상관없어도 밥이 필요할 때는 밥을 꾸준히 줄 것 같아요. 저희가 밥을 꾸준히 주고 계속 탐험을 계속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지금 보니까 메리제인은 방사능에 감염이 안 되고 괜찮잖아요. 지금 낮은 확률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도 보내봐야겠어요. 거미들을 살충제로 쫓아내더니 물을 얻었어요. I don't know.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네요. 거미들을 쫓아냈더니. 네. 돌로레스 밥을 또 2개를 들고 왔고요. 네, 스프레이를 하나 들고 왔고요. 가방을 갖고 왔네요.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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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네, 좋아요. 자, 밥, 물, 물, 밥. 밥, 물, 물, 밥. 밥, 물, 물, 밥. 지금 보면 밥은 꾸준히 챙겨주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밥들은 꾸준히 챙겨주고. 네. 왜 티미가 또 없어졌니? 네, 이럴 줄 알았어요. 티미는 네, 뭐 약이 없으니까는 계속 밥 먹이고 이렇게 해도 안 되네요. 네, 그냥 티미를 쫓아냅시다. 너무 방법이 없어요. 3명이 살아남아야죠. 네. 밥, 밥. 메리제인이랑 돌로레스 밥, 밥. 그래도 지금 보니까 다행히 밥은 충분해요. 네, 또 gambler가 와가지고 카드게임 하자고 하는데 뭐 씨 어쩌라고. 밥이나 좀 몇 개 가지고 꺼져버려. 자, 게임은 졌네요. 뭐 아니야, 게임 자체는 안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밥도 무사하고 물도 무사해요. 그건 다행이네. 자, 문제는 저희가 이제 밖으로 다시 돌로레스한테 그럼 밥과 물을 주고, 메리제인, 다시 한번 너를 보낸다. 넌 티미처럼 아프지 마. 가서 다 갖고 와. 전부 다. 다 쓸어와. 모든 걸 폴아웃처럼. 폴아웃에서 그 아이템 모두 옮기기 클릭이 A키인가 아무튼 A키 누르는 것처럼 전부 다 갖고 와. 제발 지금 얘네 둘이요. 아들도 딸도 없어 지금. 얘네들 맛이 갈 것 같단 말이야. 불쌍해. 테드 일단 물 주고. 일단 아픈 애가 없으니까 다행이에요. 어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라디오를 갖다가 건드리면 안 돼요. 그냥 둬야 돼요. 라디오 건드리면 안 돼요. 건드리면 망가져. 이 멍청이들이 라디오 건드렸다가 망가져. 두는 게 나아. 네, 얘는 뭐 피곤하고 그런 것 뿐이네요. 왜냐면 라디오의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인데 뭐. 네, 이제 드디어 멍멍이를 다시 만났네요. 네, 멍멍이 이름은 팬케이크고요. 네, 여기서 나중에 저희한테 도움을 줄지도 몰라요. 일단 밥이 충분하니까 팬케이크 먹일 밥은 충분하거든요. 돌로레스한테 물 주고. 네, 라디오 그 뭐냐 군대가 라디오로 또 씨, 뭔 개 헛소리라니. 오케이, 좋았어요. 네, 메리제인이 돌아왔죠. 자, 메리제인 뭘 갖고 왔을까? 아무것도 못 갖고 왔네. 물이 없는데 아무것도 못 갖고 왔네. 메리제인, 메리제인, 너 어쩔 거야 이제? 너 이제 어쩔 거야? 뭐야 이거? 아, 지금 다들 지쳐가지고 밖에 나갈 힘이 없어요. 이 미친놈들이. 오케이, 오케이. 네, 돌로레스는 좀 지쳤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네. 네, 테드 물밥, 밥, 물밥, 밥, 메리제인 밥, 물밥. 돌로레스가 나가야 돼요. 지도가 없어요. 네, 얘네들을 그 성배 찾으려고, 네, 몬티 파이슨의 성배를 확인하세요. 영화. 성배 찾으려고, 네, 코코넛을 이렇게 두들기면서 말소리를 내면서 달려오는 애들이에요. 아서왕과 일행들이, 아서왕과 그 원탁기사들의 일행들이죠. 밥물, 물, 밥물, 밥물, 밥물. 너네 둘 밥물, 밥물. 왜 이렇게 너네 처먹는 게 많아, 이씨. 자, 돌로레스, 너밖에 없다. 물을 가져와. 제발 물이든 뭐든 다 가져와. 너라면 할 수 있어. 지난 에피소드에서 날 그렇게 도와줬기 때문에 할 수 있어. 좋아요. 32일까지는 어떻게 버티고 있어요, 저희. 자, 지금 보면은 그 팬케이크가 다시 돌아왔죠? 이름은 팬케이크예요. 왠지 모르지만, 자, 팬케이크가 돌아왔으니까 이제 수프 한 캔을 줘버리면은 팬케이크가, 네, 이제 저희한테 나중에 길들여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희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좋아요.
아직 저희가 수프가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네, 이렇게 그 여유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메리제인이 또 다쳤네요. 근데 도끼로 상처를 긁어내면은 뭐 다행히, 네, 도끼로 상처를 긁어내면 괜찮겠는데 도끼를 잃었네요. 하지만 저희한테는 아직 총이 있어요. 네, 총이 있으니까 메리제인 물 주고. 이게 제가 생각해 봤는데 이 먹을 것들을 안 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물을 안 줬더니, 물이나 먹을 거 안 줬더니 애들이 금방 죽어버려가지고 배고픔 상태였는데, 그러니까 굶주림이나 아니면 뭐 탈수 증세나 그런 것도 없었는데 그냥 확 죽어버리니까 이게 어려워요. 네. <gasps> 오케이. 지도를 고칠 수 있어. 스카우트 책으로 지도를 고칠 수 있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스카우트 책에 지도 고치는 법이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지도를 고쳤어. 완벽해. 얘들아, 지도를 고쳤어. 이제 너 이제 될 것 같아. 밥. 테드 너 밥. 네, 가죽 가방이 들어있네요. 근데 이걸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다치겠죠? 다치지, 저거 함정이에요? 제 생각에 무조건 함정이에요. 지난번에 함정이었거든. 돌로레스 왜 이렇게 됐니? 돌로레스 물은 어딨어? 돌로레스 물은 어딨어? 돌로레스 물, 밥. 돌로레스, 돌로레스 물은 어디 있으며 왜 가방도 안 갖고 왔고 그 외에 아이템이 없니? 돌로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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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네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건지 모르겠니? 돌로레스 나갈 수가 없네 밖에. 돌로레스 문을 네 열어봤더니 또 이게 가방이 들어있대요. 가방을 열어보면 큰일 나겠죠? 돌로레스 너는 돌로레스 너 우리를 왜 배신했니? 돌로레스. 메리제인이 일단 다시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메리제인에게 물을 먹이고, 지금 물이 진짜 떨어졌어요. 물 한 병은 진짜 아껴야 돼요. 네, 메리제인이 나가야 돼요. 메리제인이 나가야 돼. 메리제인이 나가가지고 결국엔 구해와야 돼요. 우리의 영웅 메리제인. 메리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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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영웅 메리제인, 너는 우리를 구해줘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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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왜냐하면 얘네 목말라 죽으면 안 된단 말이야. 목말라 죽으면 안 된다고. 메리제인, 네가 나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리제인, 네가 가서 물을 좀 구해와. 그래.
물을 몽땅 구해요. 그래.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들을 전부 다 여기로 끌어와가지고 여기를 잠기게 만들어. 너라면 할 수 있어. 메리제인, 넌 등치가 크잖니? 어. 등치가 커가지고 니 옮길 때도 되게 힘들었거든. 어? 어. 41일째 팬케이크와 같이 지도를 가지고 탐험을 떠났더니 밥 3개를 가져왔다. 물은 없다. 밥 3개. 물은 없어. 물. 물, 물, 물. 물, 물 어디 있냐고, 물. 물 어디 있어, 물. 물. 물 줘, 물. 팬케이크? 물. 물은 어디니, 물. 야, 얘네 큰일 났거든? 팬케이크? 물은 어디 있어? 아니, 그나저나 왜 수프에 물이 없어, 근데? 수프 깡통을 열었을 때 이렇게 물을 이렇게 딱 마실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여기 수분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뭐야? 카드를 지도랑 바꾸던지 아니면은 라디오랑 도끼를 바꾸던지. 미쳤니? 라디오랑 지도를 바꾸라고? 미쳤니? 도끼랑 카드를 받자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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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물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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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디 있어, 물? 왜 물이 없어? 물! 뭐야 이건? 총알이 없대요. 총알이 없는 대신 총알을 빌려주면 우리한테 물을 주겠지? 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왜 물이, 물, 물, 물. 테드 니가 나가. 니가 나가가지고 빨리 갖고 와. 물을 갖고 와. 물. 물을 갖고 오라고. 물. 제발 물을 갖고 와. 어떡해 지금 이거 어쩔 거야. 기록갱신도 못하고 그냥 망하게 생겼잖아. 물 없어. 돌로레스 물 없어. 팬케이크가 돌아왔는데 다쳤어. 해결도 못해. 팬케이크 죽는 거야. 팬케이크 죽었니? 이거 어쩔 거야 이거.
팬케이크 죽었네. 기껏 기껏 밥 먹여가지고 살려놨더니. 와우, 돌로레스, 너 물 물 물 물 없어서 죽게 생겼다. 야, 돌로레스, 너 밥이라도, 네, 밥이라도 처먹어라. 야, 돌로레스 잘가. 아프고 탈수증세 걸렸으면 너 왜 살아있냐? 너 왜 안 죽어? 메리제인, 너도 물? 할 수 없네 너. <gasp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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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checkerboard랑 총 중에 뭘 줘야, 총을, checkerboard를 줘야지. checkerboard랑 물을 바꿔가지고 애들을 물 먹입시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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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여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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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네, 그럼 전 지금까지 60초의 가르바트였고, 좋아요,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 다음 에피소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뉴.